네, 안녕하세요. 무뎅코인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무뎅코인이 현재 삼백칠십사 원 정도가 되어 있어요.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게 사백십 원까지 찍고 내려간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항을 받고 있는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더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아직 모릅니다. 몰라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뭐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죠. 요 라인, 예, 요거 라인까지 내려갈 수 있다라는 불안감이 있으면 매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저는 저렴할 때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 저희 소통방에는 이미 이 라인, 이 저렴한 삼십 원대 라인에 추천을 드렸고요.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뵀을 때가 요 백오십 원대였습니다. 백오십 원대인데 지금이 삼백칠십오 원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백오십 원대 샀을 때 매, 매수하라고도 제가 추천드리긴 했지만 그때 매수했어도 삼백 원만 돼도 백 퍼센트입니다. 두 배니까. 근데 지금 삼백칠십오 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엄청나게 상승을 했다는 거, 그리고 앞으로 더 상승할 수 있는지는 어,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밈코인이 이천이십사 년 어, 섹터 중에 최고 수익률로 마감을 했습니다. 더 블록 데이터에 따르면 디지털 자산 인덱스 개발 및 유동성 공급업체 지엠씨아이의 밈코인 지수가 지난 십이월 삼백이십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했고요. 이천이십사 년 암호화폐 섹터 중에서 최고 수익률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에도 수익률이 가장 높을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장중 백십 퍼센트에 폭등했고요. 바이낸스 알파의 편입 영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파 편입으로 급등해서 백십일 점 칠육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다고 전하고 있으며, 고트시우스 막시무스도 사십 점 팔 퍼센트의 상승세를 보였다라고 밝히고 있는데, 가운데 제가 무뎅을 이 십일 일이 아니고 십이 일도 아니고 구일날 언급을 했죠. 언급을 했고, 요, 요날 이제 영상도 있어요. 영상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 영상으로 보시면은 절대로 조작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무뎅 이틀 만에 이렇게 많이 올라도 되나요? 이백 퍼센트 상승하는데 앞으로 더 오른다라는 제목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오월 구일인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시면은 이 제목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구일 영상인 거는 다 아실 수가 있겠고요.
뭐 이거는 뭐 조작을 하려고 해봤자 여러분들이 유튜브 들어가셔서 확인을 해보시면은 조작이 아닌 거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조작이 아닌 거는 충분히 아실 수가 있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저 맞고요. 그리고 여기 자막에서도 보시면 앞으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올라갈지 모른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미 올랐는데도 말이죠. 그리고 제목도 이백 퍼센트 상승인데 앞으로 더 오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 있었고 실제로 더 올랐죠. 그래서 이때 무뎅 가격이 이제 한 백오십, 백오십 원 선이라고 한다면 지금 무뎅은 한 삼백육십팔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었다. 이런, 어, 영상이 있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돌아와서 어쨌든 무뎅이 그래서 바이낸스 알파의 편입의 영향을 받아서 더 올랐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백십일 점 칠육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무뎅이 이렇게 엄청나게 상승을 했는데 이게 다 백십일 점 칠육 퍼센트를 이야기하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면 one day로 했을 때 이렇게 올라간 거니까요. 그리고 이 내용인데요. 이 내용은 바이낸스 보시면은 예전 트위터, 뭐 트위터 X예요. X에서 바이낸스 알파 프로젝트의 무뎅과 고티시우스 막시무스를 추가한다고 한 거죠. 그래서 제가 실제로, 어, 트위터, 뭐 트위터 X를 들어가 봤더니 똑같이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검증도 한번 필요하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검증을 한번 한 겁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번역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늘 새로운 바이낸스 알파 프로젝트가 추가되었습니다. 바이낸스 마켓에서 주목받는 최신 토큰을 알아보세요. 라고 돼 있고, 거래하려면 알, 마켓 알파 탭에서 거래를 할 수 있는 이런 게 바로 바이낸스 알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무뎅이 들어가면서 더 상승을 했다. 백십일 퍼센트나 더 상승을 했다라고 보는 건데요. 실제로 이 무뎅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여기까지는 추천드렸죠. 요 날까지는 추천드렸는데 여기서 더 상승을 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약 백삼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요 십일 일, 십일 일서부터 따지면은 약 백십일 퍼센트가 더 상승을 했대요. 그러면 요 라인, 요, 요때 타이밍 때 이제 발표가 일어난 거고 여기 백십일 퍼센트나 더 상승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타이밍 때 말씀을 드렸고 백오십 원 라인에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은 요때 들어가셔도 최소 백오십 퍼센트는 더 어, 들어가, 뭐야, 이익을 낼 수 있었다. 수익을 낼 수 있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많이 알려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커뮤니티 가이드를 위반했을 때 채널이 삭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알려드리고 싶어도 알려드리지 못하는 것들이 많은데요.
여러분들에게 엄청나게 많은 정보를 드리고 싶어도 어디가 어디서부터 이제 종가다, 이거를 명확하게 이야기하는 것들이 어, 조금 금기되어 있어요. 그래서 채널이 삭제되거나 경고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어, 문자 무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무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이제 코인 정보방 안내 드리면서 정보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백오십 퍼센트 혹은 더 이상의 수익을 내고 싶다라고 하시면 문자로 무뎅이라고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